스님, 내 모종 좀 보세요.
아, 이게 스님 만드는 모종이에요.
어, 이게 뒷집, 뒷집 권사님이 이 조선오이 옛날에 먹어봤죠?
엄청나네, 모종이. 음. 예, 예, 예. 아, 조선오이 진짜 맛있더라.
그 조선오이인데, 아니 시장에 나가면 이거 모종 만든 지 되게 오래됐거든.
음. 음.
그래서 하도 모종이 안 커서 나 모종 못 크는 줄 알았거든.
음. 이 정도, 이 정도 되면 큰 거 아니에요?
이게 꽃도 아니 하도 안 커서. 그래서 방금 물어보니까 자기도 이렇게밖에 안 된대.
어. 음. 아.
이게 파는 사람은 비닐을 씌우고 빨리 키운대.
아하.
이건 나는 그냥
자연 상태 그냥 뒀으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빨리 안 크는 거 당연하대.
그 대신 때 튼튼하지 뭐.
그러면서 날더러 이러신다.
음.
이 오이 다 못 따먹는데 너무 많이 열려서.
아.
이제 오이
아니, 그 작년에 선덕화도 자기네 그 딴 데랑 가면서 떡 들고 간다고 조선 오이들 하니까 그는 아유 이 오이 어디서 나냐고 이거 되게 맛있는 건데 이랬더니 아 이걸 맛있는 거예요 이러더라니까.
어, 어. 그래서 나무만 심다가 먹는 것도 한번 심어 보려고.
응.
오늘 두 사람의 전문 농부한테 물어보고 자문을 구했어.
응.
기대하셔.
예.
오이 이야기 하는데 스님 말발로리 말하면 어떡하는 거야?
그러니까 순간 내 눈 띄어서
먹는 데는 우리 관심이 없어.
관심이 없어.
이 모종을 가지고 가려고. 스님, 이 모종 뿌리 난 거 좀 봐라.
응. 그러게.
요 뿌리. 이거 뿌리.
거의 그걸 뿌리 많이 났네. 뿌리가 나야 모종이 되는 거지.
뿌리 많이 났지? 어. 오늘 난 이게 하도 안 커갖고
오늘 오늘 성공적인 농, 저 오이 농사가 될 것 같아요.
성공적으로 해야 되는데, 아, 쪽팔리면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이건 아직 싹이 다 안 됐다. 여기 있나 요거.
그때 심으면 될 거야.
아니, 아니 웬 게 이래 많은 거야.
많이 심었나 보지. 씨를 많이 넣는가 보죠.
많은 것도 불만이야.
많으면 다 심기 어려우니까. 이해합니다.
이것 봐, 이것 봐.
어, 와, 뿌리 잘 났다.
응. 내가 못 심었나, 내가 뭐 내가 잘못했나.
뭘 잘못했나.
내가 반성을 너무 많이 했다니까.
그래, 안 해도 되는데.
아휴, 진짜 반성심이 너무 많아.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런 거야.
근데 자기 것도 이것밖에 안 된대.
모르면 걱정도 많고. 음, 그 비닐 안, 온상 속에 해야 쿡쿡 크는데, 비닐 안 쓰면 다 그렇겠지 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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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정상적으로 된 거네.
응.
장갑 한 통은 더
어?
장갑 한 통은 저쪽에 던져놓고 그래.
장갑이 어디 갔을까?
저, 저, 저 떨어져 있어. 내가 갖다 줄게. 볼까?
아니, 아, 다니지 마, 스님. 스님 다니라 뜻 아니야.
그것도 그거는 갖다 줄 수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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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돼.
그럼 뭘로 뜯을 거야?
하지 마. 내가 할게. 어, 갔다 올게.
아, 아니, 아니, 내가 갖다 올게.
아니, 아니, 가지 마, 가지 마. 안 가도 돼요. 이게, 스님, 나 또 가지러 가야 되기 때문에 안 돼요.
응. 응, 알았어. 안 할게. 하지 말라는 건 안 하는 게 잘하는 거야.
어. 아, 꽃밖에 모르던 내가 이걸 할 수밖에 없게 돼서 하네. 뒷집 아줌마가 꽃이라면 자다가도 일어나더만 보니까 어떻게 이걸 할 마음을 했냐고.
응. 응. 다 사연이 있습니다. 다 못할 사연이. 안 할 수밖에, 할 수밖에 없는 사연이 있습니다. 꽃밖에 모르던 스님이 다 나이, 나이, 나이 잡숫더니 <laughs> 이제 철 들었나 보다.
응.
왕초보지 뭐.
응.
퇴비를 한번 뿌렸는데 적어 보여서 더 넣고 다시 섞고 있어요. 삽질 너무 못하죠?
그러면 비닐을 씌워놓고 그다음 구멍을 뚫어서 모종을 넣으려고.
어. 어.
음. 그러면 그걸 넣었으니까 이제.
어.
음, 맞아. 그런 굴이 따로 할 때가 문제지 뭐, 그죠.
응.
잘한다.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씌워졌으면 된 거지 뭐.
덮어놓은 마사 때문에 비닐을 씌운 거지 진흙 그대로였으면 씌우지도 못했어요. 오이는 간격을 삼십오 센티미터, 두 뼘 조금 안되면 적당하답니다.
저도 봄이 되면 장에 나갔다가 모종 파는 걸 보고 호박이나 가지를 사서 심어본 적은 있지만 이렇게 모종을 만들어서 비닐 씌우기까지 해보는 건 처음이에요. 농사 짓는 분들께 여쭤보니까 오이 간격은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좋대요.
스님, 눈은 게으르고
음, 손은 부진하다 많이.
손은 부지런하다 하더니 이걸 어찌할까 싶었더니 할 수 있네.
음, 열심히 하라.
이거 엄정희 씨한테 빌려온 거거든.
음, 음, 구멍 딱 대고.
요렇게 하면 응, 조금만 벌리면 돼.
음,
하나, 모종이 몇 개인지 모르겠다.
아, 그 정도 해.
저희 석가 어머님은 다른 사람 사는 걸 봐야 견문이 넓어진다고 하시더니 그 말이 맞았어요.
조금 더 미안하고 친구 그거 사야 되겠다.
어, 사야 되겠어, 새. 스님, 올해 내가 오이 공급해줄게.
<laughs> 그거 될 것 같네요.
일곱.
어, 고추 모종을 딱 놓고, 그 다음에 물을 딱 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딱 덮고 이랬거든.
응, 응. 이 오이무가 너무 많네.
그 다 심지 말라니까. 실한 거 몇 개만 골라 심고 말어.
다 싫어. 다 너무 싫어.
그럼 뭐, 누구 좀 줘라. 엄정희 씨 심으라고 물어봐.
그 사람은 관심이 없어.
<laughs> 자기도 유튜브를 하니 관심이 있으니. 어, 오이 한 번 다 돈, 돈 몇천만 가져가면 몇, 그, 열 개도 주는데. 말라고 이 고생을 하겠어. <laughs>
근데 이 오이는 해먹을 가치가 있어.
아, 조선 오이는 팔지를 안 해. 그지? 그거는 그래. 오일장에 오지 가면 오이 조선오이 파나?
안 팔아.
이 다 자기 식구 먹으려고 하지, 그지?
응.
파는 게 없어.
응?
물 넣었어.
몰랐지.
응, 확실하다.
응?
그래, 너무 확실하다.
응.
비닐도 씌웠겠다.
응.
음, 시원하고. 그 쪼그려 앉을 수 있는 무릎이라는 게 다행인 줄 알라고.
그러니까 나처럼 그 약을 먹어야지.
나도 열심히 먹어.
뒤늦게 왜 먹어? 진작 먹었어야지.
비린내가 무서워서 그랬는데 냄새 하나 안 나대, 진짜.
그래. 많이 넣는 거 아니에요?
응, 이래 놓고 이래 놓고 양중에 걸 저거 좀 해놓으면 하면 돼.
복합?
그냥.
복합?
응, 양중에 비료 조금 넣으면 돼.
어.
이러면 좀 이러면 저들 살아붙으면 알아서 따로 빨아먹고.
어.
비료는 이제 양중에 여기다 이렇게 요 이렇게
아, 예.
물 지금 줘야 되죠?
물 안 줘도 되겠네. 뭐 너무 뭐 지, 어, 지져서.
땅이 젖어서. 고마워요. 이게 마디 호박이랬죠?
마디 호박이라고 심었는데 모르겠어. 마디 호박이.
따먹을 때마다 권사님 생각할게요. <laughs> 아, 맞아요.
이렇게 큰 거 뭐 해요, 그지? 이렇게 큰 거.
예.
요만큼, 요만큼 핵이 늘는 것도 있어.
아, 아. 예, 그것도 있어요.
그것도 줘?
예, 그거는 단호박?
단호박이 아니고 빨간 호박인데 요만큼 핵이 늙어.
예. 빨갛게.
빨갛게.
아, 심으면 예쁘겠다.
예뻐요. 예쁜데 그냥 국거리만 한, 한 두세 숟기는 먹겠어.
권사님, 저는 예쁜 걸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예?
<laughs>
이 왕초보 농부에게 우주가 힘을 실어줘요. 올해는 제가 뭘 심기만 하면 비가 와요. 아침에 궁금해서 밭에 가봤더니 다 살아붙었어요. 주렁주렁 열릴 조선 오이를 기대하면서 오이가 열리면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